안녕하세요. 두 배 더 행복함 오 분 행정학의 김규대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들 역시 이십오 페이지 할 건데 Wilson의 규제정치 모형 요거 할 거예요. 굉장히 좀 중요한 편이죠. 그러니까 이거는 한번 잘 보세요. 규제의 성격이 비용이 집중되느냐 분산되느냐, 그다음에 편익이 집중되느냐 분산되느냐를 가지고 어떤 정치 현상이 나타나느냐를 설명했습니다. 윌슨이. 일단은 비용의 분산 집중, 그 다음에 편익의 분산 집중, 이래서 네 가지 정치 모형이 나타난다라고 했습니다. 이걸 다 알아야 되는데 일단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일단은 뭐가 중요하냐면 이건 쉬워요. 잘 보세요. 우리 비용도 분산돼요. 대중정치 같은 경우는 우리 온 국민한테 비용도 분산되고요. 편익도 우리 온 국민이 좋잖아요. 다 분산돼요. 그러면 집단 행동의 딜레마가 나타납니다. 그 말은 뭐냐면 별로 신경 안 쓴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막 이거를 해달라고 막 여의도 갈 거지 않고 막 하지 말라고 여의도 가서 막 데모하고 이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규제의 비용도 분산, 편익도 분산되면 어떤 정치? 대중의 정치가 나타난 거예요. 그 사례를 한번 보면 음란물 규제, 낙태 규제, 신문방송 출판물 규제, 요런 사례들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게 다 기출선지 사례들이라서 알아두셔야 되는 거고요. 이러면 여러분 음란물 규제를 해라 하지 마라 막 이렇다 한다고 여러분 이거 왜 하냐라고 해서 뭐 여의도 갈지도 않을 거고 해달라고 막 가지도 않을 거란 말이지. 그래서 이건 대중정치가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도 보세요. 이익집단 정치 같은 경우도 우리 비용이 만약에 자 우리 의약분업 보세요. 약사가 의사가 옛날에는 약도 팔고 진료도 했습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두 가지 다 할 수 있었는데 거기서 뭘 떼느냐면 우리 약을 떼서 약사한테 줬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건 한번 보세요. 하나를 떼서 주잖아. 그러니까 비용은 누구한테 집중됐냐면 의사한테 집중됐다고요. 편익은 누구한테 집중되면 약사한테 집중됩니다. 그러면 의사들도 여의도 가서 머리 빙빙 깎으면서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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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고 한다고요. 약사들도 이제 여의도 갑니다. 우리 약은 우리 거야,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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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이익 집단의 정치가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돼요. 노사관계 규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래 되면 우리 노동자 측도 가서 여의도 가서 막 우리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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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사측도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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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그래서 이익 집단의 정치가 나타난다. 요 두 개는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편하게 보시면 되고요. 자, 문제는 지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용이 집중돼요. 여러분 편익은 분산돼요. 여러분 무조건 여러분 생산자라고 가정해야 됩니다. 기업가 정치든 고객 정치든 무조건 여러분 뭐라고? 생산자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여러분이 생산자인데 일단은 쉽게 말해서 총을 만드는 총기 군수 회사라고 할게요. 그런데 이제 만약에 총기 통제를 한답니다. 이런 규제를 한대요. 그럼 비용은 집중되잖아요. 누구냐? 생산자한테. 편익은 미국 국민 전체한테 분산되죠. 좋죠, 여러분. 그러면 우리 미국 국민 전체는 백악관으로 달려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런 우리 기업들은 어디로 가냐면 바로 백악관 달려가는 거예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런 규제 비용이 집중되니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라고 합니다.
환경오염 규제 같은 경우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왜? 비용이 나한테 집중되잖아. 편익은 국민 다 좋아요. 비용이 집중되니까 얘들만 달려가는 거예요. 자, 어떤다고요? 우리 비용이 집중되고 편익이 분산되는 이런 기업가 정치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규제 뭐라고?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렇게 보면 돼요. 식품위생 규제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돈 드니까 하지마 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반면에 어, 비용은 분산되는데 편익이 한 곳에 딱 집중돼요. 그럼 생산 입장에서는 해줘, 해줘, 해줘 라고 했죠. 그런 규제를 해줘. 수입 규제. 여러분 현대자동차 생각하세요? 여러분 현대자동차인데 외제차를 못 들어오게 해준대요. 그러면 좋잖아요, 현대자동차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이런 수입 규제를 해줘, 해줘, 해줘. 무슨 정치? 고객 정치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우리 만약에 쉽게 말해서 강사도 직업면허가 있다고 할게요. 만약에 우리 강사 더 이상 백 명, 백 명 이상 못하게 한다 할게요. 그러면 우리는 편익은 집중되죠, 저희들한테. 비용은 분산되잖아요. 그러면 해줘, 해줘, 해줘. 편익이 집중되니까 해줘, 해줘, 해줘 라는 고객 정치가 나타난다고요. 자, 환경오염 규제 완화 해줘, 우리 돈 적게 드니까 해줘 라고 합니다. 자, 요거 체크하세요. 농산물 최저가격 규제가 가장 잘 나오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농산물을 만드는 생산업자입니다. 최저가격 규제를 해준대요. 편익은 저한테 집중되죠. 그럼 국민들이 싼 가격에 못 먹으니까 비용은 분산돼요. 하지만 나는 좋은 거예요. 생산자 입장에서는 이런 규제를 해줘, 해줘, 해줘. 무슨 정치? 고객 정치가 나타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어려움이 있다, 없다, 없다. 자, 보세요. 비용도 분산, 편익도 분산, 대중정치. 비용은 집중, 편익도 집중. 그럼 싸우러 갑니다. 이익집단 정치. 자, 갑니다. 비용이 집중돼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무슨 정치? 기업가적 정치. 편익이 집중됩니다. 여러분, 해줘, 해줘, 해줘. 무슨 정치? 고객 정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려움이 있다, 없다, 없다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밑에 우리 사례까지 딱 있었습니다. 자, 우리 사례 하나만 잠깐 보고 넘어갈게요. 환경오염 규제입니다. 하지마, 하지마. 돈 많이 드니까 하지마. 비용은 기업한테 집중되고 편익은 분산되죠. 그러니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기업가적 정치가 나타나요. 그래서 비용이 집중되는 기업은 정치 세력화 로비하면 공무원은 포획되는 거고, 우리 편익은 분산되니까 집단행동의 딜레마가 나타납니다. 반면에 환경오염 규제 완화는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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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객정치. 수입 규제, 현대자동차라고 생각하세요? 요거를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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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객정치. 수입 규제 완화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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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업가적 정치다 라는 걸 머릿속에 꼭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윌슨의 규정치 모형. 자, 머릿속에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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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머릿속에 딱 넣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윌슨 반드시 우리 딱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테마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